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시장이 경찰과 유착하니 나라가 이 모양 법정 구속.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뇌물 혐의로 은수미 전 성남시장 징역 2년 법정 구속이다. 네, 이렇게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로부터 정보를 받고 대가로 부정 청탁을 들어줬다라는 혐의인데요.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네, 이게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정치를 하려고 하나, 나는 그게 참 궁금했어요, 사람들이. 네, 제가 여의도에서 활동할 때 보면은 아주 뭐 그냥 조그만 선거 캠프에 인간들이 복도에 그냥 바글바글 몰려들어가지고 줄을 서는데 왜 그런가, 참 이렇게 애국자들이 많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일입니다. 이런 일들. 네. 그래서 최측근이던 정책보좌관 박모 씨와 공모해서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수사하던 성남중원경찰서 소속 경찰관 김모 씨 등에게 수사 기밀을 받고 대신 그 대가로 경찰들의 부정한 청탁을 들어준 혐의로 기소됐다라는 거예요. 이 경찰들 이거 김모 씨라고 하지 말고 다 밝혀야 됩니다. 이 아주 이 썩어 빠진 놈들이 그러면서 이 나라를 경찰 국가로 만들려고 그러는, 경찰 국가로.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게 이 경찰들 다 밝혀야 됩니다. 이거. 예, 아주 이 경찰서 가보면은 진짜 믿을 수 있는 놈들이 한 놈도 없어요. 예? 이거 진짜 뭐 감사관들도 그렇고 경찰도 그렇고 거기 있는 변호사들도 그렇고 이 판사 검사 뭐 믿을 수 있는 놈들이 없습니다. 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 경찰들이 얼마나 부패했는지를 우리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이거. 예? 판사, 검사, 경찰, 소위 그냥 권력과 돈이 있는 곳은 부패가 공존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남 조직폭력배 출신이 대표로 있는 회사로부터 95차례에 걸쳐서 차량 편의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으로 벌금 90만 원을 확정 선고받았다. 아, 이게 90만 원으로 될 문제입니까, 이게? 아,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게 아니, 조폭 출신한테 95차례 차량 편의를 받았는데 이게 90만 원? 이게 진짜 뭐 돈 있는 자들, 힘 있는 자들한테는 법이 그냥 법도 아닌 거예요. 법도 아닌 거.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마구 벌어지는 겁니다. 이거 이 나라 진짜 이거 갈아엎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판사, 검사 이것들 완전히 국민 소환제 실시해가지고 국민이 소환해서 탄핵하지 않으면은 이거 방법이 없어요. 이 나라 완전 바꿔야 됩니다. 이거. 네, 그리고 경찰관 김씨, 이거 이름 밝혀야 돼요. 이거 조사해야 됩니다. 이거. 예, 그리고 이 사건 수사 초기 관련 기밀을 전 시장 측에게 제공했고, 이게 이 경찰들이 무슨 뭐 유흥업소에다 정보 제공하듯이 시장한테 이거 정보 제공하고, 그 다음에 4억 5천만 원 상당의 터널 가로등 교체 사업을 특정 업체가 맡게 해달라고 청탁해 계약을 성사시켰다. 이게 4억 5천만 원 터널 가로등 교체. 아, 내가 이 가로등 교체하는 거 또 CCTV 교체하고 자꾸 만들고 공원 뜯어 고치고, 공원에다가 그냥 무슨 뭘 만든다고 계속 뜯어 고치고 이런 거 싹 조사해야 됩니다. 이거 4억 5천만 원 상당 이게 들어간 거잖아요. 이게. 예? 이 과정에서 업체 측으로부터 7,500만 원을 받아 챙겼다라는 거예요. 아, 더러워서 진짜 이거 못 살겠습니다. 저는 제가 요즘에 건강이 안 좋아져요. 이런 방송을 하니까 건강이 안 좋아집니다. 이게 아우, 뭐 제가 웬만하면은 열을 안 받으려고 그러는데, 이게 뭐 청와대 뭐 나와가지고 뭐 800 무슨 몇억 들어가지고 또 뭐 영빈관을 진다 뭐 양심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막 계속 접하다 보니까 이런 방송이 우리 국민들도 건강이 안 좋아지고 이게 저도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아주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김 씨의 상관이던 다른 경찰관의 인사 청탁을 들어주거나 정책보좌관에게 467만 원 상당의 현금과 와인 등을 받은 것으로도 확인됐다라는 거예요. 아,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기가 막힌 일이에요. 예, 정말 이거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이런 사람이 시장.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거 우리나라 싹 바꿔야 된다. 지방선거 싹 없애버리고 국민들에게 국민권익금으로 돌려주고, 이거 진짜 처음부터 싹 갈아엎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반드시 망한다.